나와요? 아, <laughs> 나오는데 이러고 있었어? 아, 그럼 나온다고 사인을 좀 주던지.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슈슈님 들어오셨어요. 야! 자, 불타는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신나게 여러분들과 또 한 시간 동안 예능 쇼핑, 예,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마이크가 안 나왔었으니까 어쩔 수 없죠. 주리! Hi, hello, 주리. Hi, hello, 슈슈. 반갑습니다. 그리고 로그인을 안 한 두 분도, 네, 반갑습니다. 네 분이나 벌써 시작부터 들어오셨는데요. 아, 주디님, 반갑습니다. 아, 또 이렇게 맞다. 자, 일단은 제가 뭐 본격적인 방송에 앞서서, 네, 여러분들과 약속을 한 거 있죠. 그죠? 지켜야죠. 오늘은 들려요. 오늘은 어디를 들리라는 거죠? <laughs> 아, 알겠습니다. 제가 뭐 어딘지 모르겠지만 꼭 들릴게요. 퇴근하는 길에. 네, 우리 뭐 주디님이 들리라고 하니까 네, 오늘은 꼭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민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어폰 2개 챙겨왔습니다. 아, 오늘은 이거, 아, 이제 목소리가 들린다고. <laughs> 아, 그렇구나. 아, 원래 맞다. 주디님은, 맞아. 주디님은 이제 이어폰이 이거 없으셨죠? 소리가 안 나왔었죠? 야, 드디어 이제 저의 목소리를 듣고 바로 이어폰을 빼시겠네요. 에이, 뭐야, 이 새끼 이 목소리 왜 이래 이러면서. 예, 아, 반갑습니다. 야, 또 이렇게 이어폰까지 2개를 챙겨왔는데, 자, 일단은요, 우리 축하할 일이 있어요. 뭘 축하하냐? 제가 지난주에 이제 매주 앞으로 여러분들께 선물을, 그쵸, 공급하기로 했죠. 말도 안 되는 쇼핑 방송이죠. 여러분들 쇼핑 안 하셔도 선물을 주는, 그것도 제 개인템으로 주는데, 자, 지난주에 방송 후기를 남기신 우리 슈슈님에게 셉에서 나온 아이 리프팅 마스크, 그리고 아이 리프팅 마스크밖에 없어요. 아이 리프팅 마스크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아니, 지난주에 원래 쿠쿠님이 먼저 올리셨어요. 예, 쿠쿠님이 원래 그 방송을 딱 올리셨는데, 아니, 후기를 먼저 올리셨는데, 거짓말처럼 사진이 없이, 예, 사진 없이 그냥 글만 이렇게 올리고 본인 인스타에 제 사진을 올렸더라고요. 왜 그렇게 쓸데없는 짓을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슈슈님이 정말 제대로, 예, 정성 장난 아니었습니다. 진짜 뭐 하나하나 하나 정말 이거 캡처해가지고 이렇게 막 칸 해가지고 그렇게 큰 힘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자, 어찌됐든 네, 우리 슈슈님께서 너무나 정성스럽게 후기를 남겨주셨기 때문에 슈슈님께 셉 아이 리프팅 마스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우. 축하드립니다. 진짜 그냥 집에 있는 거 주는 방송입니다. 네, 제 집에 있는 거 한번 이렇게 쭉 훑어보고 주는 방송. 오늘 슈슈님이, 예, 그 바닥에서 당첨되셨고, 이거를 제가 여기에다가 좀 이렇게 둘 테니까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 언제 어디서든지. 여기가 몇 번 방이죠? 네, 제가 주소 찍어드릴 테니까 여기 놓을게요. 제가 뭐 이따 밥 먹으러 갈 때 저희 사람들 없을 수도 있는데 그냥 가져가시면 돼요. 아, 직접 가져가시는 거예요. 네. 아, 제가 뭐 보내드린다고는 안 해서, 네, 그냥 여기 놓고 가겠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오늘, 어머, <laughs> 무서워. <laughs> 너무 무서워. 안 돼! 자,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